안녕하세요. 세종사이버대학교 소프트웨어공학과 한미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 회에 시행된 데이터베이스 구축 정보처리기사 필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어, 병렬 데이터베이스 환경 중 수평 분할에서 활용되는 분할 기법이 아닌 것은, 이거 좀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자, 수평 분할은 이런 거죠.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많을 때 이렇게 수평으로 나누는 거예요. 수평을 왜 나누느냐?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 건데, 나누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너무 데이터가 많아서 나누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또 수직 분할, 이런 걸 바로 수직 분할이라고 합니다. 이 테이블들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누는 방법이 수평, 수직 둘 다 있는데 이 문제에서는 수평 분할을 물어봤어요. 자, 수평 분할 얘기를 좀 해보죠. 그래서 partitioning의 종류를 보면 이렇게 수평 분할을 하는 이유는 어, 너무 데이터가 많아서 그때 여기 있는 것들을 다 모든 걸 액세스하지 않아. 부분만 액세스해. 이럴 경우에는 이쪽은 아예 뭐, 뭐, 저기 사람들이 거의 사용을 안 해. 이런 경우에 이제 나누면 훨씬 더, 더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이거 나누는 방법이 어떻게 나눌까요? 범위 분할, 목록 분할, 해시 분할, round robin 분할, 이렇게 복합 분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바로 시험 문제에서 이걸 물어봤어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나누는 수직 분할은 왜 하느냐? 이런 경우는 뭐가 있냐면 지금 자주 조회되는 column이 있고 이를테면 여기에 뭐 사진이 들어가 있어서 이미지가 너무 큰 거예요. 그럼 걔를 불러올 때마다 너무 속도가 많이 느려지겠죠? 자, 이런 경우에 또 내지는 보안 같은 걸 위해서 이렇게 수직 분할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수평 분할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이제 분할키, partitioning key를 이용하는데 이제 이를, 이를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우편번호나 이제 일별, 월별. 이제 저는 이제 화면이 작아서 분기별로 나눠봤습니다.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나눌 것이냐? 분기별로 나눌 수 있겠죠. 이렇게 범위 분할을, 또 내지는 목록 분할을 해서 뭐 사업처를 뭐 아시아, 그리고 유럽, 남미, 북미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나누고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어 뭐 유럽은 많은 나라가 있는데 북미는 뭐 두 개밖에 없는 거야. 뭐 미국하고 캐나다밖에 없죠. 이렇게 되면 나눠 봤는데 어디는 많고 어디는 적고 또 이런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범위 분할, 목록 분할도 있지만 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으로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면 분할키를 사용해서 해시 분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균등하게 어떻게 하면 분할할 것이냐. 이 hashing이란 말은 잘게 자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해시 코드를 가장 많이 쓰이는 도서관에 가보시면 뭐 팔삼이에 뭐 기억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서관에서 왜 책 찾는 그 코드가 가장 좋은 해시 코드입니다. 이렇게 어, 코드를 만들어서 우리가 그거 가지고 도서관에 가서 책을 찾을 수가 있잖아요. 뭔가를 빠르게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해시인데 그런 함수 이름을 우리가 해시라고 부르는데 해시라 함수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해시 일, 해시 이, 해시 삼, 해시 사 나눠서 이렇게 균등하게 하려고 각각의 해시 값에 따라서 이렇게 데이터를 나눠보는 거예요. 그랬는데 균등할 수도 있겠지만 균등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어느 해시 함수가 또 많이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이를테면 우리나라 사람 성씨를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한다면 얼마나 그 특정한 그 자음에 많이 몰리겠어요. 뭐 김씨가 얼마나 많고 그리고 뭐 피읍이나 티읕은 거의 없겠죠. 만약에 그런 해시를 썼다면. 그래서 나온 게 또 뭐냐면 round robin이에요. 이 round robin은 운영체제에서 볼 때 많이 보셨죠? 자, 그래서 어떤 거냐면 round robin을 이렇게 나누고 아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다시 어떻게 들어가요? 마치 모드 연산자처럼 다시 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또 다 돌아가면 첫 번째, 두 번째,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매우 균등하게 데이터 분할이 되겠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수평 분할을 해서 활용되는 분할 기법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면 지금 보니까 바로 답은 보이시죠? 이제 round robin, 범위, 해시 분할이 답인데 음, round robin이 너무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실생활에서의 round robin은 뭐예요? 이렇게 모여 있는데 서로 떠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내가 삼 초 얘기할게, 그러면 삼 초 얘기할게 이렇게 얘기니까 round robin이죠. 음. 운영체제에서 round robin도 개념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시스템 카탈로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제 시스템 카탈로그에 대한 거는 일 회차 때 이거 아주 비슷한 문제가 나왔었죠. 그래서 내용도 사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 그때 문제가 뭐였어요? 디비엠에스가 스스로 생성하고 유지한다가 결국 물어보는데 여기 똑같습니다. 뭘 물어봐요? 사용자가 직접 내용을 갱신한다고 돼 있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일 회차 때 풀었던 문제와 거의 같은 문제예요. 그래서 시스템 카탈로그 한 번 더 보신다면 그때 보여드렸던 화면이에요. 내가 테이블을 만들면 거기에 어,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들이 모여놓은 집합이고 디비엠에스가 알아서 관리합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죠. 자, 일 회차하고 아주 똑같은 문제가 나왔어요. 자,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에스큐엘 문에서 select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에스큐엘 문에서 select에 대한 거는 여기 보시면 having하고 order by가 나왔죠. 근데 having절은 group by절하고 함께 사용되며 그룹에 대한 조건을 지정하는 건 완전 맞습니다. 그래서 having은 group by 없이 나올 수 없어요. 자, 그래도 한번 이제 문제 풀기 위해서 한번 볼게요. 자, distinct하고 카운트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EMP 테이블이 이렇게 있다고 친다면 지금 select mgr from emp라고 한다면 그 뭐예요? 이런 EMP 테이블에서 내가 요 mgr 칼럼을 이렇게 뽑겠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select distinct mgr from emp는 뭐냐면 얘를 엠지알은 관리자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번호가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자, 반복되고 있는데 어, 나는 매니저가 누군지 알고 싶어. 그래서 한, 한 번씩만 보여줘. 이게 바로 distinct죠. 이렇게 치면 어, 중복되는 숫자 없이 어, 그 한, 한 번씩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카운트하고 한번 이용해 볼게요. select count mgr from emp 하면 숫자를 세겠죠? 자, 이 전체를 세는 거예요. 몇 명이 나오겠어요? 숫자를 세서 나와서 이렇게 개수를 출력시켜 줄 거예요. 근데 열세 명이 아니죠, 매니저는. 그래서 select count를 하겠다. 매니저를 한 번씩만 보여줘서 카운트 해봐라. 전부 몇 명인지. 자, 그럴 땐 여섯 명이 나올 겁니다. 자, 이게 바로 distinct죠. 어디서 써요? select 절에서 써요. 음. 자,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검색 결과에 중복되는 레코드를 없애기 위해서는 where절이 아니라 어디서 썼어요? select 절에서 썼었죠. 음, 네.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에스큐엘에서 view를 삭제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는 view는 테이블, view, 인덱스. 자, 마찬가지로 자, 이런 instance들은 우리가 디디엘에서 어, 디디엘에서 create로 쓸 수, 만들죠. 만들 때. 어, 지난번에 길게 보여드렸었죠. 자, 삭제할 때는 drop을 씁니다. 그래서 drop table 해서 내가 배, 치우, 지우고 싶은 걸 이렇게 쓰고 그때 이것도 설명드렸었죠. 어, 외래키로 relation 되어 있는 키를 동시에 지우느냐 아니면 이, 이 테이블만 지우느냐. 그리고 view 지울 땐 이렇게 지우고 인덱스도 마찬가지로 drop index에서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본다면 drop하고 truncate가 있고 그리고 디엠엘에서는 delete가 있어요. drop하고 truncate는 이제 지금 차이를 보여드릴 건데 auto commit이고 실행 취소가 안 됩니다. 이제 디엠엘인 delete는 실행 취소가 되는 특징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삭제한다. 만약에 이런 걸 view나 테이블 삭제해서 디디엘의 이 drop table 디이피티의 의미는 이 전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디이피티 테이블이 이 세상에 존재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은 또 다른 DDL 명령어인 truncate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데이터가 천만 개 있건 이십억 개 있건 다 지워지고 이렇게 속성만 남아요. 음, 속성만 남아요. 뼈대만 남습니다. 자, 디엠엘인 디이피티는 만약에 똑같은 명령어를 delete from dept 하면 이렇게 싹 지워지죠. 그럼 이렇게 보면 truncate하고 똑같죠. 근데 truncate는 실행 취소가 안 돼요. auto commit이 됐어요. 근데 얘는 내가 rollback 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살아날 수가 있죠. 자, 이런 특징이 있죠. 자, 그래서 디디엘에서 View와 그리고 하지만 테이블을 삭제할 때는 통상 drop이 쓰입니다. 뭐 경우에 따라 물론 truncate를 쓰죠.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삭제할 때 쓰는 명령어는 뭐예요? drop이에요. 음. 자, 다음 문제 볼게요. 디디엘 명령어 중 스키마, 도메인, 인덱스 등을 정의할 때 사용하는 에스큐엘 문이 뭐였었어요? 정의할 때 쓰는 건 아, create 했었었죠. 자, 이거는 지난 시간에 길게 설명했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 정의할 때 사용하는 건 create고 변경할 때 쓰는 게 alter였었죠. 자, insert는 디엠엘이고요. 자, 요 문제는 알원, 알투에 대해서 다음 에스큐엘 문의 결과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알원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 이게 이제 알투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 자, 이거로 이런 에스큐엘 문장으로 이제 수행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한번 해볼게요. 어, select 학번 from 알원. 그럼 알원 테이블에서 뭘 가지고 와라? 학번을 가지고 와라. 그럼 학번 이렇게 가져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elect 학번 from 알투. 그럼 알투 테이블에서 학번을 가지고 오겠죠. 자, 그 다음에 걔를 뭐 하래요? intersect. 그게 뭐예요? 교집합이죠. 그럼 두 개 교집합이 뭐가 있어요? 자, 이공이공 이가 있네요. 자, 그럼 결과값이 교집합은 뭐만 나오겠어요? 그러면 그 하나만 나오겠죠. 자, 그럼 답을 보죠. 자, 그러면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음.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에스큐엘 문이 복잡하게 나와도 하나하나 해보시면 어, 문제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자신감 가지고 해보세요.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어, 데이터베이스 설계 시 물리적 설계 단계에서 수행하는 것이 아닌 것은? 자, 이렇게 보면 다 답 같죠? 자, 지난 일 회차 설명할 때 드렸던 화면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데이터베이스 설계 시 고려사항은 처음에 요구 조건 분석한다고 그 지난 회차에도 말씀드렸죠. 이걸 가지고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개념적 설계, 그래서 이알 다이어그램으로 작성을 하고 이걸 가지고 논리적 설계를 해서 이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게 테이블을 설계하고 이걸 어떻게 저장할 것인지 물리적인 걸 고민하는 게 물리적 설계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디디엘로 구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문제에서 나왔던 스키마는 개념 스키마는 개념적 설계에서, 논리 스키마는 논리적 설계 과정에서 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런 물리적 설계 단계에서 수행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각 디비엠에스에 맞는 스키마 설계는 어, 아까 보여드린 것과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Relation에서 기본 키를 구성하는 속성은 null값이나 중복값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제약 조건은, 자, 일 회차 때도 나왔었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무결성이란 말은 데이터가 정확해서 문제가 없어야 된다. 그래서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개체 무결성은 뭐였어요? 이렇게 우리가 primary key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같은 번호가 있으면 안 되죠. 학번이나 주민번호 이런 거는, 그리고 우리가 사이트에서 가입할 때 아이디, 아이디가 이제 primary key가 되는 거죠. 그 조건 두 개가 뭐예요? unique해야 되고 그리고 not null이어야 돼요. 어, 비어 있으면 안 되죠. 자, 이런 조건이 바로 개체 무결성이고, 자, 그 다음에 도메인 무결성은 뭐예요? 지금 이런 거예요. 지금 월, 급여를 이렇게 주기로 했는데 핑핑이 월급이 백조야. 자, 이렇게 이거는 <laughs> 감당할 수 없는 돈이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 회사의 월급은 이를테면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다. 이렇게 뭐 어떤 도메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범위가. 이렇게 벗어나는 거를 체크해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이게 바로 도메인 무결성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참조 무결성은 뭐예요? 내가 지금 각각의 어, 사원들이 있고 지역번호를 가지고 이 사람이 어디서 일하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럼 지역번호가 있어야 되는데 지역번호를 입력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이상한 핑핑이가 이상한 걸 집어넣었어요. 그럼 찾을 수가 없겠죠. 자, 이런 게 바로 기본 키값과 반드시 같아야 되겠죠. 이런 걸 우리가 참조 무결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었죠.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보면 어, 기본 키를 구성하는 속성은 null값이나 중복값, unique해야 된다. 자, 이건 뭐였어요? primary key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이거는 개체 무결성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어, 병행제어 기법의 종류가 아닌 것은, 병행제어는 중요합니다. 왜 중요해요? 멀티는 중요하죠. 자, 한 사람만 이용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거 설명드렸었죠. 공유 최대를 위한 병행제어에서 locking을 설명드렸어요. 그때 이제 이 사람이 구두 사러 왔었을 때 백화점 문을 닫았을 때 문제점을 말씀드렸고, 이제 얘가 구두를 사러 오면 구두만 locking을 하고, 그럼 다른 사람들이 다른 걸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locking 단위가 작으면 제어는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병행성은 증가하는 병행 제어에서의 locking 기법이 있었고요. 네, 다음 병행 제어에서의 기법인 timestamp ordering도 보시겠습니다. 자, 얘는 뭐냐면 상식적인 선이니까 좀 어려워도, 어려워 보여도 천천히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게 timestamp를 부여해서 부여된 시간에 따라 transaction 작업을 수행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잔금이 영부터 끝까지 잔금은 이천오백 원이에요, 은행에.
그리고 십부터 뭐 지금 무한대까지 잔금이 칠천오백 원입니다. 근데 지금 이, 이 여자분이 은행에다가 지금 어떤 transaction을 하려고 그러냐면 만 원을 저금하려고 그래요. 그럼 지금 현재 칠천오백 원이죠. 그래서 지금 내가 읽었어요. 지금 읽었는데 지금 십에서부터 끝날 때까지 잔금은 칠천오백 원인데 지금 내가 읽은 시간이 십, 열두 시, 십이니까 칠천오백 원을 내가 읽은 거예요. 아, 지금 칠천오백 원이 있구나. 근데 지금 내가 만 원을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만 칠천오백 원이 되겠죠. 그럼 더 이상 잔금이 칠천오백 원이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때 어떻게 하느냐면 저금을 했어요. 자, 그리고 commit을 했습니다. 그 썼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제 만 딱 끝 썼으니까 이제 끝난 시간이 열, 십팔 시에 끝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사, 이건 더 이상 잔금이 뭐로 이게 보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끝도 고쳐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잔금이 뭐가 됐어요? 만 칠천오백 원이 되고 시작 시점이 십팔이라 이 이후에 보는 사람은 잔금을 뭐로 볼 수 있겠어요? 만 칠천오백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끝이 없고 또 다음에 다른 transaction이 일어나면 이렇게 timestamp ordering을 줘서 모든 사람이 그때 그때 올바른 데이터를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timestamp ordering이에요. 상식적이고 어, 합리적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이 다중 스탬프는 시간표로 관리하지만 이거하고 유사한데 다중 버전 기법은 뭐냐면 버전을 부여해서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왜 레포트 여러 개 하실 때 그런 경우 있죠. 시간 순서대로 저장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볼 때 파일 이름을 버전별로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런 식인 겁니다. 그래서 문제 한번 볼게요. 그래서 병행 제어 기법이 아닌 건 이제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게 locking 기법은 어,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범위가 크냐 작느냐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타임스탬프 기법, 이거는 시간을 따라 저장하는 거고 버전별로 하는 게 다중 버전 기법. 그럼 답은 뭐겠어요? 시분할 기법이죠. 시분할은 뭐예요? time sharing이라 어, 멀티 프로세싱 할 때 이렇게 여러 개를 동시에 이렇게 하나씩 모든 프로세스를 다 시행하는 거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테이블이 알원, 알투 테이블에서 아래의 실행 결과를 얻기 위한 에스큐엘문은 아래라고 했는데 제가 오른쪽으로 옮겼네요. 음. 자, 알원, R 테이블이 있는데 과목 번호하고 과목 이름을 지금 보는 거예요. 과목 번호하고 과목 이름. 그러면 알원 테이블이 필요 없을까 싶기는 한데, 자, 한번 보죠. 자, 이렇게 테이블이 지금 두 개가 들어왔어요. 알원 테이블, 알투 테이블, 실행 결과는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 씨원, 씨백 컴퓨터 구조, 씨이백 데이터베이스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금 이렇게 나온다면, 지금 이렇게 나온다면 이 학번이 다르죠? 이거 찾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본다면 어때요? 씨백, 씨이백이 나오는데 그럼 학번이 몇 번인 학생이에요? 학번이 삼천 번인 어, 강남길 학생으로 친다면 이 요거를 내가 얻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 알원과 알투 테이블을 join해서 삼천 번인 학생이 수강한 과목을 뽑아내면 되겠죠. 자, 그럼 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어떻게 요걸 뽑아내기 위해서 과목 번호와 나는 결국 과목 이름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 과목 번호와 과목 이름이 나는 지금 출력을 해야 되죠. 그래서 select 문장을 해서 나는 뭐가 필요하냐면 과목 번호와 과목 이름이 필요하다. 그리고 내가 사용할 테이블은 알원 테이블, 알투 테이블 두 개 사용할 거다. 그 조건을 어떻게 줘요? 알원 학번과 알원의 강남 이거와 이게 같은 걸 찾아야 되겠죠. 이제 같은 걸 찾을 거고, 그 다음에 학과가 뭐인 사람? 전자공학인 사람. 그리고 뭐 이름이 강남길인 사람. 왜냐면 그리고 저기는 주소는 경기인 사람. 뭐 이렇게 되면 또 겹쳐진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름을 강남으로 뒀어요. 강남길로 뒀어요. 자, 이렇게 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 관계대수 중 순수 관계 연산자가 아닌 것. 관계대수 관계해석. 네, 둘 다 보셔야 됩니다. 관계대수에서는 어, 어떻게, 관계대수는 how죠. 관계해석은 what이고 어떻게 유도하는 것인지. 연산자, 이 절차적인 언어, 연산자, 피연산자 결과도 모두 relation이에요. 그래서 순, 순수관계 연산자 이게 있고, 지난번 일 회차에도 이 문제 나왔었었죠. 그래서 이 순수관계 연산자, 집합 연산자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순수관계 연산자가 아닌 건 바로 join, 일반 집합 연산자를 물어보는 차집합이에요. 그래서 project, join, division, 그리고 select도 있었었죠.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관계형 데이터 모델의 relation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Relation은 뭐예요? 테이블이죠. 자, 그래서 이거는 몇 번 문제에서도, 아니, 일 회차에서도 설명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relation이 있다고 치면, 자, 이게 바로 속성이고, 자, 요거의 개수가 바로 degree고, 그리고 요게 바로 tuple이죠. 자, 요거의 저기 개수가 cardinality였죠. 자, 여기서 이 tuple 뽑아낼 때 우리가 어떻게 뽑아내요? select에서 내가 원하는 속성을 뽑아내고, 그 다음에 from에서 파일, 저 이름 써주고, relation 이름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 where에서 내가 조건을 주면 원하는 tuple을 뽑아낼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지 않아요? 순서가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맞는 것은 틀린 것은 속성 사이에 순서가 존재한다입니다. 내가 원하는 걸 뽑아내는 걸 보이기 때문에 순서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relation R의 차수가 사이고 cardinality가 오이며 어, S의 차수가 육이고 칠일 때 두 개의 Cartesian product한 결과의 새로운 relation의 차수와 cardinality는 얼마인가? 자, 어려워 보이시지만 이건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쉬운 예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Cartesian product는 곱하기로 표시가 되고요. 알에스예요. 이거는 이 R 곱하기 S에서 나온 결과가 뭐냐면 지금 보시면 일, 하늘, db 그렇게 나왔죠. 일, 하늘, db 그리고 S 테이블에 이 월도 나오고 여기에 일 금도 나오고 또 여기 일 번 구름 네트워크에 또 이, 이 S 클래, S 테이블 이렇게 또 나왔죠. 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나오는 거. 얘는 왜 존재하냐면 내가 join을 잘 못해서 했을 때 보통 생겨요. join의 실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 결과값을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속성의 개수를 보세요. 어떻게 나오나요? 이게 다 나와야 되니까. 이게 다 나와야 되니까 개수가 어떻게 돼요? R 플러스 S가 되죠. 그래서 R 플러스 S가 되고 얘는 어떻게 돼요? 이거와 이게 조합해서 나와야 되니까 삼 곱하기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 cardinality 개수는 두 개 곱한 값이 됩니다. 자, 그럼 원래 문제로 다시 돌아가 보면 차수가 사고 오고 그 다음에 S는 육하고 칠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두 개의 합은 차수 더하기 되는 거고 그리고 cardinality는 두 개 곱을 곱해주면 되겠죠. 답은 삼 번이 될 겁니다. 안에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는데 별, 이게 한번 작은 거로 이해하시고 이렇게 이해해보고 보시면 문제가 어떻게 나와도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어요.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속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제 계속 같이 나오고 있죠. 자, 이거는 몇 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언급하지 <laughs> 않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자, 테이블 여기 도메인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걸 우리가 속성이라고 하고 이거의 개수를 degree라고 하고, 자, 계속 같은 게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죠. 자, tuple의 개수. 물어보는 게 지금 뭐예요? 속성의 수는 뭐라고 합니다? Degree라고 하죠. 자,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에스큐엘문에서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insert into 이것도 많이 나와요. 업데이트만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업데이트는 뭐예요? 디엠엘의 하나의 문장에서 이제 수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인사급여에서 성명이 스폰지밥인 걸 이제 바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업데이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업데이트 디이피지 테이블을 업데이트한다. 그러면 set, 답은 set이네요. Location, location에 대구로 하겠다. 어디? Where 디피티엔오가 육십인 거에 지금 부산으로 돼 있는 거를 내가 대구로 바꾸겠다라고 하는 수정하는 명령어가 되겠죠. 그래서 update set을 씁니다. update 테이블 이름이 들어가고 이걸 수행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이렇게 대구로 바뀌는 거죠. 대구로 바뀌었죠. 자, 그랬는데 어, 변동이 일어나서 rollback을 시켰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까 이전으로 다시 부산으로 돌아가죠. 자, 이게 바로 업데이트죠. 자, 그러면 하지만 문제 매우 쉽죠. 자, 그래서 가로에 들어가는 문장은 뭐예요? 자, set입니다. 저 insert into도 많이 나왔어요. 자, 관계 데이터 모델에서 db 모델에서 차수의 의미는 뭐예요? 지금 한 회차에서 같은 문제가 계속 나오네요. 무슨 수예요? attribute 수, 속성의 수죠. 음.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개체관계, 이알 그래픽 표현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회차도 아주 유사한 문제가 나왔었었죠. 한 반, 삼분의 일 정도는 계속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이알 다이어그램은 이런 거였었어요. 그래서 개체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표시하고 속성은 이렇게 타원형으로 표시하고 관계는 이렇게 마름모꼴로 표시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가 뭐예요? 어, 연결은 직선으로 하죠. 사각형, 원형, 마름모 이렇게. 자, 다음 문제 볼게요. 트랜잭션 실행이 실패하였음을 알리는 연산자로 수행한 결과를 원래의 상태로 원상복귀시키는 거. 자, 이게 무엇이죠? 자, 원상복귀시키는 거 조금 아까 제가 update set 하면서 보여드렸죠? delete 할 때도 보여드렸고요. 자, 원래 상태로 복귀시키는 건 rollback이에요. 그리고 지금 작업하는 걸 저장하는 걸 commit이라고 하죠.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데이터 속성 간의 종속성에 대한 엄밀한 고려 없이 잘못 설계된 디비에서 처리 연산 수행 시 각종 이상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이상현상이 아닌 것은, 자, 이상현상은 제 일 회차 때 설명을 드렸지만 짧게 다시 보겠습니다. 네트워크 수강료가 인하할 경우에 이 두 개를 다 수강을 변경해야 되겠죠. 자, 이런 걸 갱신 이상. 뚱이가 수강을 취소하게 되면 뚱이 존재가 없어져 버리죠. 자, 이런 게 삭제 이상. 자, 그 다음에 다른 과목을 내가 개설했으나 신청한 학생이 없어요. 그러면 테이블에 들어가지도 못하죠. primary key가 없어서. 자, 이런 게 삽입 이상. 자, 이런 이상 세 개가 있습니다. 디엠엘을 가지고 만들죠. 자, 그럼 다시 문제를 보신다면 어, 이상현상이 아닌 건 네, 검색 이상이죠. 이런 건 존재하지도 않아요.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제삼 정규형에서 비씨엔에프가 되기 위한 조건은, 자, 비씨엔에프를 좀 간단한 예제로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결정자가 후보키가 아닌 함수 종속 제거라는 의미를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예제를 좀, 어, 예제가 이렇게 딱 딱 들어맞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스폰지밥 바바, 바나나, 스폰지밥이 산 바나나가 어느 회사에서 샀는지를 보려면 하나의 키가 아니라 이 두 개의 조합의 키로 되는, 돼서 이렇게 되는데, 보니까 어, 바나나는 엄청 싸밖에 없고 요거트는 제일 싸밖에 없고 딸기는 더 싸밖에 없고 샤인머스켓은 최고 싸 회사밖에 없어. 이렇게 돼서 결정자가 후보 키가 아닌 함수 종속을 제거하는 게 바로 비씨엔에프예요. 그래서 이거를 요거를 요거트는 제일 싸죠. 딸기는 더 싸고 샤인머스켓은 최고 쌉니다. 그래서 이거는 즉 어떻게 나눌 수가 있어요? 이름을 구매용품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또 구매용품과 회사를 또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 결정자가 후보키가 아닌 함수 종속을 제거하는 걸 우리가 어, 비씨엔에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설명은 또 다른 문제에서도 계속 드릴 테니까 어, 차분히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